보고!
살아 숨쉬는 자연 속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색다른 감동을 선사하는 이곳은요.
먹고!
오감을 만족시키는 알싸한 매력에 콧노래를 흥얼거리게 되는 곳.
음! 즐기고!
모든 순간이 반짝반짝 빛나는 충청북도 단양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제가 떠나온 이곳은요, 여러분의 일상에 녹색 쉼표를 찍어줄 충청북도 단양입니다.
단양은 신선이 다스리는 살기 좋은 고장이라는 뜻을 지닌 만큼 마주하는 풍경마다 감탄을 자아내게 하는 곳인데요.
어, 멋지다.
우와, 얼었어요.
이런 단양의 멋을 한 장의 그림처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답니다. 셔틀버스를 타고 도착한 곳은 바로 초대형 나선형 전망대 만천하 스카이워크.
야, 산세가 다 보이겠다.
와! 여기 보세요. 진짜 그림 같지 않나요? 와!
와.
우와, 정말 웅장한 풍경인데요. 끝없이 펼쳐진 설산을 한눈에 담으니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기분입니다.
시원해요.
컴퓨터 바탕화면 같아요.
사방이 탁 트인 전망에 자연의 아름다움이 한층 더 살아나네요.
보기만 해도 눈이 시원해지는데요. 꼭 한 번쯤 와보셨으면 하는 풍경이에요. 와.
눈이 포근히 내려앉은 풍경에 모두의 마음이 설렘으로 물드는 듯합니다.
도시에서는 솔직히 볼 수 없는 산맥을 여기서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눈 쌓인 이 단양을 한눈에 본다는 게 되게 흔치 않은 경험인데 또 감회가 새롭네요. <laughs>
너무 젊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삼백육십 도 시원하게 펼쳐진 전망은요. 어디를 보든 걸리는 것 없이 그저 온몸으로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음, 다 보이네요.
와, 저기 산맥까지 다 보이는데요? 저기 뒤에 보이는 게 소백산, 여기 앞에 있는 게 양반산이래요. 그리고 또 여기 단양 읍내를 휘감아치는 게 남한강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이런 거 보고 한 폭의 그림 같다라고 하나 봐요. 와.
이번엔 또 다른 감동이 기다리는 곳. 오억 년 동안 자연이 조각한 신비의 동굴 고수동굴인데요. 이곳에선 또 어떤 놀라운 풍경을 마주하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동굴 덕후 제키입니다. 고수동굴은 지금부터 오억 년 전에 바다 밑에서 조개 껍질, 산호, 고기 뼈가 퇴적이 돼서 만들어진 석회암 동굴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동굴 탐방 시작해 볼까요?
바다였던 거네요.
여기는 거북이 바위, 사자머리 바위, 공룡 발바위가 있는 아름다운 종유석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우와, 정말 목을 쭉 빼고 있는 거북이를 닮았네요.
<laughs> 비슷해요.
무서운 이빨에 입을 쩍 하고 크게 벌린 사자 모양의 바위. 거대한 공룡발을 닮은 바위까지. 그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사로잡은 바위가 있는데요.
오, 신기하다.
어머, 마치 두 손가락이 닿을 듯 말 듯한 모양. 이것이 자연이 만들어낸 모습이라니 정말 신기합니다.
어. <laughs> 아련한 바위네요.
뭔가 천지창조 같은 그런 느낌.
어.
네, 다 했으면 좋겠어요.
천장에서 자란 종유석과 바닥에서 자란 석순이 사이가 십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요.
어.
사실 이 십 센티미터가 만나려면 적어도 천 년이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 바위가 천년의 사랑 바위라고 불린다고 하는데 천년의 사랑 바위, 정말 로맨틱하지 않나요?
겨울잠 자는 박쥐가 저기 두 마리가 보이죠?
우와, 너무 신기한데요?
오, 매달렸다.
고수동굴에는 사십여 종의 생물이 살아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겨울잠을 자고 있는 박쥐부터 옆으로 누워 헤엄치는 동굴 옆 새우까지 볼 수 있다고요. 안녕하세요.
이백만 년 전의 동굴이 아직까지도 생생히 살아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어, 근데 어디서 소리 들리지 않으세요? 맞아요.
어떤 소리요?
제 배꼽시계인데요. 제 배꼽시계가 정확하거든요.
완전 정확하네요.
지금 바로 단양 맛집으로 떠나보시죠.
그 지역의 맛을 알려면 시장에 가라. 단양 팔경에 이어 구경이라 불리는 단양 구경시장을 찾았습니다.
단양이 마늘로 유명하잖아요. 여기 그래서 간판부터 조명까지 싹 다 마늘이에요. <gasps> 와, 저기도 마늘이고 여기도 마늘이고.
여기도 마늘, 저기도 마늘, 시장 전체에 마늘 냄새가 솔솔 나는 것 같은데요.
마늘 순대도 있어요.
여긴 토질이 좋아요.
어,
토질이 좋아가지고 마늘이 건강에 좋고 좋아요.
어,
맛은 좀 어때요?
네?
맛은 좀 어때요?
맛은 달아요. 달고 아삭해요. 이게 단양 육쪽 마늘이라서 좋아요.
육쪽 마늘이요?
예, 단양 육쪽 마늘이라서.
까봐요.
육종 마늘은 단단하고 달달한 맛이 특징이라네요.
육쪽이에요.
사장님, 저희 닭강정, 마늘 닭강정 하나 주세요.
아, 그쵸.
마늘을 활용한 이색 간식 맛볼까요? 기름에 퐁당 바삭하게 튀겨낸 닭을 흑마늘 소스에 흠뻑 버무려주면 달콤 짭짤한 흑마늘 닭강정 완성입니다.
어, 맛있겠다.
음! 닭강정의 고소함과 흑마늘 소스의 알싸함이 만나서 감칠맛 때문에 자꾸자꾸 먹고 싶은 맛이에요.
오, 요거 보세요. 마늘을 꼭 닮은 빵도 있네요. 마늘 소스와 고소한 크림치즈가 만난 크림치즈 마늘빵도 인기랍니다.
오. 오, 크림.
이렇게 단양에는 마늘이 유명한 만큼 정말 이색적인 간식이 많았는데요. 이 마늘을 더욱더 제대로 특별하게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마늘을 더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고요? 먼저 그 비법이 숨겨져 있다는 장소를 찾았습니다.
오.
여기는 마늘 숙성시키는 곳입니다.
음.
네. 보여드릴까요?
네.
네.
따뜻한 곳에서 십오 일 동안 숙성한다는데요. 숙성된 마늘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십오 일 숙성이 되면 색깔이 까만색으로 변합니다. 짜자잔.
오, 완전 까만데요?
됐습니다.
우와, 하얀 마늘이 새까만 흑마늘로 변신.
정말.
그냥 색만 변하는 게 아니라 영양소까지 더 풍부해진다고요.
오, 떡갈비.
이제 본격적으로 맛볼 시간.
떡갈비다, 떡갈비.
지글지글 육즙이 살아있는 떡갈비부터 껍질채 바삭하게 튀겨낸 통마늘 튀김과
아, 그냥 이렇게 먹는 거예요?
포도잼부터 머스터드까지 다섯 가지 소스로 버무린 마늘 무침까지 곁들이면 당신만을 위한 마늘 십첩 한 상 나왔습니다.
와! 처음 보는 마늘 요리들이 진짜 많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나 돼요. 진짜 푸짐하죠? 저 오늘 마늘인간 되는 거 아니에요?
김이 모락모락 마늘의 풍미를 배로 즐길 수 있는 곤드레 솥밥에
밥에도 있네요.
포도잼 마늘 무침을 올려 맛보는데요. 아직 낯선 조합. 예지 씨, 맛이 어때요?
포도잼은 빵에 많이 발라 먹잖아요. 그래서 마늘이랑 먹으면 잘 어울릴까 걱정했었는데 포도잼의 달콤함이 마늘의 알싸함을 잡아주면서 서로 강한 맛을 보완해줘요.
그럼 제대로 한 상 즐겨볼까요?
두툼한 마늘 떡갈비에 매콤한 찌개 한 술 떠먹으면 이야, 이것이 바로 단양의 맛이로구나. 새콤 쌉싸름한 흑마늘은 입맛을 확 살려주는 최고의 반찬이 되고 여기에 매콤달콤 육회까지. 우와, 보기만 해도 침이 꼴딱 넘어가는데요.
진짜 다양해요.
거의 뭐 마늘로 만들 수 있는 요리는 다 나온 것 같아요.
음, 단양 마늘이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음식의 조미료 역할이 아니라 마늘이 그 자체로 요리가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최고!
어둠이 내려앉으면 하늘에서 별빛이 쏟아진 듯 반짝이는 곳이 있습니다.
와.
한 발짝 들어서는 순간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만 같은 여기는 수양개 빛터널인데요. 길이 약 이백 미터에 달하는 터널이 색색의 빛과 화려한 영상으로 가득하답니다.
황홀한데요.
그런데 이 터널, 원래 버려진 터널이었다고요?
수양개 비터널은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진 후 수십 년간 방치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국내 최초의 터널형 복합 멀티미디어 공간으로 재탄생했다고 해요.
폐터널의 화려한 부활! 오랜 시간 방치되었던 곳이 이제는 멀리서도 찾아오는 사진 명소가 되었답니다. 낮만큼이나 눈부시게 아름다운 단양의 밤!
먹거리, 즐길거리, 볼거리가 가득한 여기는 충청북도 단양입니다.